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조합장님, 추진위원장님, 쭝공부방 102차가 되겠습니다. 보통 우리가 건축계획, 그러니까 새로 짓는 신축 건축물에 대한 계획이죠. 이 건축계획 안에 유치원 등 교육시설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로 좀 단지가 조금만 규모가 크면 내부에 유치원을 둔다든지 어린이집을 둔다든지 이런 식으로 단지 내에 이제 교육시설을 짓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 보면 여기에 관한 내용이 명확히 안 나오는 바람에, 아니 오히려 잘못 기재되는 바람에 설계사분들이 이거를 놓쳐서 실질적으로 유치원이나 어린이집 건물을 다 지어놓고 나서도 잘못해가지고 설립인가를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잘못하면 설립인가가 안 나기 때문에 꼭 한번 챙겨 보셔야 될 겁니다. 자, 먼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상 교육시설 관련 조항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정비사업 법령 해설집을 검색을 해서 이렇게 쭉 보면 다음과 같이 문구가 되어 있어요. 자, 보겠습니다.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 부분이 조문이 제52조에 나오는데 이거를 잠시 확대를 해볼까요? 확대를 하면 다음과 같이 되어 있습니다. 사업시행계획서의 작성. 사업시행자는 정비계획에 따라 다음 각호의 사항을 포함하는 사업시행계획서를 작성해야 한다 해놓고서 1호부터 쭉 여러 가지가 있죠. 그런데 그 밑에 내려가면 11호에 교육시설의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계획을 이제 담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 가로 안에 있는 거예요. 가로 안에 정비구역부터 200m 이내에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로 한정한다 라고 해가지고 가로 안에 이걸 넣다 보니까, 아, 정비구역 바깥에 있는 200m 이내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 이거를 거기에 대해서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계획을 수립하는 거지, 정비구역 내에, 그러니까 건축계획 안에 단지 내에 교육시설을 설치할 경우는 해당이 안 되는구나 해가지고 설계사분들이 요것만 신경을 쓰는 결과가 나타나게 돼요. 그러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법이 약간 잘못 맞는 거죠. 그래서 이 도시정비법상 교육시설 관련 조항을 보면 52조에는 정비구역 외부로부터 경계선부터 200m 이내에 교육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만 수립하도록 규정되어 있는데 이게 잘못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건축심의 받을 때 교육환경보호계획서 내용을 보면 교육환경보고서라고 제목을 단 이제 보고서가 오죠. 그 안에 보면 이제 소음, 진동, 대기질, 일조, 교통안전에 관한 것만 주로 다루고, 그것도 단지 우리 구역 외부에 있는 초등학교가 되든 뭐가 되든 이걸 상대로 해가지고 해요. 그래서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실제 측정한 보면 조사 항목별 기준 해가지고 소음은 몇 데시벨 이하, 몇 데시벨 이하. 그 다음에 먼지 분사량도 어느 정도, 그 다음에 일조량도 어느 정도, 교통환경 어느 정도 이상으로 할 것이라는 기준을 해놓고 실제 측정해 보니까 별 문제 없더라 라고 해가지고 보고서가 나와요. 그러면 문제는 뭐냐? 이렇게 해가지고 보고서를 만들어 놨는데 실제적으로는 건축계획, 그러니까 정비구역 안에 유치원 등 교육시설이 설치되는 경우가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조문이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도시정비법 52조 제1항 11호가 적용이 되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특히 일조시간 등을 충족해야 설립인가가 날 수 있는데, 조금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조문이 단지 내에 설치하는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는 것처럼 조문이 되다 보니까 건축사 사무실에서 이걸 가지고 혼동을 일으켜 가지고 조합에서 피해를 보는 경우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에 관한 소송이 몇 건 제기됐었어요. 저도 그 중에 한 건을 했었고, 근데 다른 사건에서 판결 난 것도 보면, 자, 우리가 건축계획을 수립해서 건축심의를 받고 사업시행계획 인가 받을 때에 분명히 교육청에다가 의견을 달라고 보냈고, 그 안에 보면 우리 단지 내에 분명히 어린이집이나 아니면 유치원이 있다고 교육이 돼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한 것도 의견을 줘야 되는데 교육청에서는 아무런 의견을 주지 않고 오로지 단지 바깥에 있는 200m 안에 있는 초등학교에 관한 것만 의견을 보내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뭐 단지 안에 유치원 생기고 어린이집 설치하는 것에 대해서 교육환경청에서 아무런 이의가 없구나 해가지고 건축을 다 하고 준공인가를 받았더니만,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어린이집, 그 다음에 유치원 설립인가를 받으려고 교육청에 내요. 근데 딱 보니까 일조 총량이 부족하더라. 일조 총량이. 그러니까 너 설립인가 못 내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조합원 사업시행계획에 따라 가지고 관할 관련청인 교육청의 의견을 다 받아가지고 준공인가까지 뜩 다 내놓고 났는데 다 지어놓은 건물이 1조가 부족하다. 1조가 부족한 얘기는 옆에 있는 건물 때문에 1조장이 부족해지는 거죠. 그러면 1조량을 충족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자리를 옮겨서 새로 건축을 하든가 아니면 일조의 방해를 주는 건축물을 부셔야만 되는데 이게 불가능하잖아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이미 다 지어놓은 건물을. 예. 그래서 이런 경우에 소송을 제기했는데 여러 군데에서 패소가 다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에서 정하는 것은 정비구역 외부에 위치해 있는 교육시설의 교육환경 보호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정비구역 내부에 있는 교육시설 교육환경 보호에 관한 부분은 별도로 충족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정비구역 내에 있는 경우에는 별도로 교육환경 보호에 관한 법률 시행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특히 일조 시간을 충족해서 건축을 해야만 되니까 설계사 사무실에 미리 조합장님이 말씀을 해가지고 이러이러한 경우에 유념해라. 그러면 설계사들이 이것 때문에 한번 경험해보지 않은 설계사들은 몰라요. 이걸. 지금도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냥 대충 건축시간 맞춰가지고 하다 보니까 준공하고 나서 보니까 일조가 부족해. 그러면 이제 설립인가 나지도 않고 다른 용도도 쓸 수도 없고 아주 애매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입주자들은 안에 유치원이 있고 다 어린이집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유치원하고 이게 문을 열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예, 문제가 심각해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래서 조합장님들은 설계사 사무사에 이걸 한 번씩 탁 코멘트 해주는, 혹시 이거 알고 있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 라고 해가지고 한번 체크를 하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홈페이지 r119co.kr에 들어가면 왼쪽에 있는 재건축 재개발란 중에 공부방 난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